여러분이 보시기에 어떤 이 시대에 왜 이런 이 새로운 전혀 다른 시가 나타났을까요? 여기 한쪽에 보-, 옵스. 여기 제일 왼쪽에 보면은 헨켈이라고 손잡이, 언뜻 보면 이제 모양 자체가 이미 시 제목을 말해주고 있죠. 그래서 바구니입니다. 그래서 이 안에 바구니, 바구니, 바구니가 독일어로 쑥 쓰여져 있습니다. 손잡이는 헨켈입니다. 헨켈 아마 좀 여러분 들어보지 않으셨을까요? 집에 아마 헨켈 회사에서 만든 것이 하나 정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쌍둥이 칼. 하여튼 그. <laughs> 근데 이 아이마 바구니 속에 뭐가 중앙에 뭔가 좀 다른 것이 있네요. 어, 그죠? <laughs> 모래가 담겨 있으나 모래 담은 이 바구니입니다. 아, 그렇죠. 독일어 몰라도 딱 보죠. 두 번째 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뭘까요? 아펠인데 뭐, 무슨 모양인가요? 아, 사과입니다. 근데 사과 속에 뭐가 들어있어요. 아래서 오른쪽에 한 네, 다섯 줄 쪽에 아, 부엄이 벌레입니다. 예, 벌레 먹은 사과입니다. 아, 잘하셨어요. 또 옆에 마지막 또 한 번 이거는 뭘 말한가요?
벌레 한번 다시 한 번만 레이저 포인트로.
아, 벌레가 아, 여기 있습니다. 부엄이 있습니다. 부엄이. 아, 잘 찾아보셔야 돼요. <laughs> 벌레가 먹는 장소가 <laughs> 여기입니다. 그리고 Haus라는 말을 잘 모르겠지만 집이죠. 근데 mit Zaun 여기 좀 울타리가 쳐져 있습니다. 이런 이제 보는 시. 왜 이런 형, 시 형식들이 나왔을까? 언어는 뭔가를 전달하기 위한 기능을 하죠. 근데 언어 자체가 시의 중심이 되고 있습니다. 왜 이런 시들이 나왔을까요? 저도 보면서 그러면 <laughs> 여러분 혹시 이 Schweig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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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chweigen 여러 번 써져 있습니다. 혹시 이 모양이 무슨 모양을 좀 말할 수도 있지 않은가? 좀 그런, 아, 입 모양이죠. 어떻게 말하는 입 모양일까요? 입을 닫은 입 모양일까요? 닫혀져 있죠. 그래서 침묵이라는 그 시인데요. 침묵하면 좀 독일인들에게 침묵하면은 뭔가 가슴이 철렁 좀 내려앉지 않을까요? 너희들은 그 당시에 뭐 했는가? 그 불의한 것에 당신들은 뭐 어떻게 저항을 했는가? 묵인하고 침묵했던 그 것에 대한 어떤 부끄러움, 죄책감 이런 걸 또 표현할 수, 표현하지 않았을까요? 그 다음에 또 몰라도 또 한번 여러분이 한번 해보세요. 열두 개가 Krieg, Krieg, Krieg으로 있다가 천구백사십오 년에 오월에는 없습니다. 뭘까요? Krieg이. 전쟁입니다. 예.
전쟁이 천구백사십오 년 오월에 이제 끝나죠, 있죠. 여기 제일 오른쪽에도 한번 보죠. Ordnung, Ordnung, Ordnung 했다가 여기가 Unordnung으로 잘라졌어요. Ordnung은 질서고, 그러면 Unordnung은 무질서가 되는 거죠. 질서라는 말도 독일인들에게 아주 특별합니다. 아주 중요한 단어예요. 그래서 거기를 헝클어버려요. 그 어떤 그러한 그 시대, 그 체제에 대한 저항을 또 나타낸다 볼 수 있겠죠. 저는 언어가 어떤 전달을 위한 기능이 아니라 그 자체가 이제 중심이 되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 언어가 나치 시대에 어떤 역할을 했는가예요. 나치를, 나치즘을 미화시키고 홍보하는 데 사용된 것이죠. 이 언어에 대해서 거부를 하는 거예요. 나치, 언어에서 나치의 그 잔재들을 씻어버리고자 하는 그런 시도들인 거죠. 언어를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언어에 대한 검열입니다. 이 보는 시라면 한번 듣는 시도 있, 있지 않을까요? 듣는 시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무엇을 표현한 것인지.
T T T T T T T T Krm T T T T Sch Kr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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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chtzen Schtzen T T T T T T T T Schtzen Krm Schtzen Krm Kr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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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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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chtzen Krm Krm T T T T T T T T T T. Schützengraben zeigt, dass man.
네. 여기는 제대로 된 단어는 하나도 없습니다. <laughs> 그냥 근데 또 특징이 뭔가 여기에서는 어, 아, 전쟁에, 전쟁에서 이렇게 뭐 날아다니는 포탄, 날아가는 소리, 아니면 총알 소리, 뭐, 뭐 기관총 소리, 아니면 탱크 막 굴러가는 소리, 이제 그 모든 것이 하나로 통을 마지막으로 트트로, 토트로. 이 자체가 모음이 하나도 없어요. 그냥 자음으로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쟁의 끔찍한 이 폭력성에 대해서 이렇게 이런 듣는 시가 있습니다. 이렇게 좀 다양하게 전후에 시도되는 이제 그 시문학의 형식들인데, 이것들은 이제 과거의 어떤 그 끔찍한 이 어두운 과거, 그것에 대한 어떤 거력도 벗어나오려는 것이죠. 과거 극복을 하려는, 아니면 거기에 대한 반성과 성찰을 나타내는 것이죠.
그래서 독일 전후문학을 폐허문학이다. 아무것도 없는 좀 폐허에서 시작해야 되는 문학이라 했고, 아니면 영시점이다. 영점에서 시작해야 된다는 거. 아니면 산들의 나무들이 다 벌채되어 버리고 민둥산만 남아있는 이런 산. 이게 언어에 대한 해이, 언어에 대한 검열로 과거로부터 지금 이 나치의 이 잔재에서 벗어나려고 하는 시도들이죠. 그래서 새롭게 시작, 이제 시작하려고 하는 그런 의지의 이제 표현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도르노는 아우슈비츠 이후 서정시를 쓰는 것은 야만적이다라고 말했죠. 그 베를린 홀로코스트 메모리얼이 지어질 때도 어떻게 홀로코스트를 조형물로 만들어낼 수 있는가? 그 끔찍한 인간의 그 많은 어떻게 보이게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는가에 대해서 굉장히 그 반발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뭔가 그, 그 언어로 표현하기 힘든 그 끔찍함, 뭔가 이렇게 보여, 보이게 할 수가 없는 것이죠. 표현한다는 그 자체가 힘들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르노, 아도르노 이 말이 오랫동안 이제 그 이 전후문학을 진루, 이렇게 대변하는 이제 말이기도 했죠. 브레히트는 서정시를, 서정시를 쓰기 힘든 시대라고도 했고요. 그럼에도 전후에 여러 형식들로 그 어두운 과거, 어두운 역사, 불의한 역사, 끔찍한 인간의 만행에 대해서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천구백육십육 년에 아도르노가 부정의 변증법에서 자기 말을 다시 이제 예전에 했던 말을 철회합니다. 고문당하는 자가 절규하듯 오랜 고통은 표현의 권리가 있다. 그래서 아우슈비츠 이후 시를 더 이상 쓸 수 없다는 말은 틀렸을 수 있다. 라고 자기가 예전에 했던 말을 이제 철회를 하죠. 그리고 브레히트도 어두운 시대에 이때에도 노래할 수 있는가? 그때에도 노래할 수 있다. 그 어두운 시대에 대하여 라고 말했습니다. 이 죽음의 푸가에서 그 끔찍한 어떤 그 시어들 하나 없이 그 끔찍한 홀로코스트를 표현한 이 파울 첼라는 그 어두운 시대에 대해서 그 진실을 표현하고자 평생 이제 몸부림을 쳤죠. 그것이 불가능하게 여겨지기도 했고, 그래서 파울 첼라는 진실한 손만이 진실된 시를 쓸 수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제가 오늘 조금 빨리 끝낸 것 같아요. 학자님이 아홉 시까지는 채우라고 했지만 제가 토론을 위해서 아직 안 끝나서 한마디만 더, 저는 <laughs> 벤야민의 그 말을, 한마디 말을 가지고 저는 제 이 내용을 좀 갈무리하고자 합니다. 벤야민은, 벤야민도 망명길에 올랐다가 결국 그 자기가 출구 없이 느껴지는 그 상황에서 자기가 이제 음독 자살을 하게 되죠. 벤야민은 희망 없는 자들을 위하여 우리에게 희망이 주어졌다라고 했습니다. 우리에게 희망이 주어진 것은 희망 없는 자들을 위한 것이라는 겁니다. 이 말을 통해 저도 전 종종 이제 생각하는데, 과연 나가 생각하는 희망과 소망과 바람 중에 내 주변 사람의, 이 사회에 어떤 절망하는 이들의, 고통받는 이들의 그 마음이 함께 담겨져 있는가, 그들이 포함되어져 있는가, 그것을 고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희망의 근거에 대해서, 그리고 오늘날 우리의 희망의 의미에 대해서 좀 생각해보는, 생각해보게 하는 말이라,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